안녕하세요. UK Auto Garage South Korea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채널은 강력한 기계, 첨단 공학, 그리고 미래의 군사 및 자동차 기술을 탐구하는 공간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육군의 핵심 전력 중 하나인 2026년형 K1 주력 전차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전차는 차세대 전쟁 시대에도 여전히 그 가치를 입증하며 한국군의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K1 주력 전차는 수십 년간의 기술 발전과 전장 경험을 결합하여 탄생한 결과물입니다. 지역 안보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개발된 이 전차는 2026년형 업그레이드를 통해 현시대의 전투 요구에 맞게 진화했습니다. 최신형 전차인 K2 블랙팬서가 종종 주목받지만 K1 역시 체계적인 개량으로 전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2026년형 K1의 핵심은 강력한 120mm 활강포입니다. 이 주포는 첨단 장갑 관통탄과 고폭탄을 정밀하게 발사할 수 있으며 업그레이드된 사격 통제 시스템과 결합되어 고속 이동 중에도 목표를 탐지, 추적, 공격할 수 있습니다. 열상 장비와 야간 투시경 덕분에 어둠이나 안개, 악천후 상황에서도 전장을 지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K1의 강점 중 하나는 탁월한 방어력입니다. 2026년형 개량에서는 복합 장갑이 강화되어 현대적 대전차 위협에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측면 장갑과 내부 보호 시스템이 보강되어 승무원의 생존성을 크게 높였으며 연막탄 발사기와 전자전 장비를 통해 적의 공격을 회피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호 체계 덕분에 K1은 치열한 전투 환경에서도 높은 생존력을 자랑합니다. 기동성 또한 K1 주력 전차의 뛰어난 특징 중 하나입니다. 고성능 디젤 엔진을 탑재해 강력한 가속력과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자랑하며 도시, 산악, 혹은 진흙탕 등 다양한 지형에서 뛰어난 기동력을 발휘합니다. 첨단 현가장치 덕분에 주포 조준 시에도 흔들림 없이 정확한 사격이 가능하며 이는 전투 시 결정적인 이점으로 작용합니다. 전차 내부는 현대화된 전자장비와 인체공학적 설계로 승무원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2026년형 K1은 전장관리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해 실시간으로 전장 정보를 공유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보병, 드론, 항공 지원과의 긴밀한 연계가 가능해졌습니다. 통신 시스템 역시 강화되어 K1 전차가 독자적으로가 아닌 전투 단위 전체의 핵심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가장 인상적인 점은 2026년형 K1이 비용 효율적이라는 것입니다. 최신 전차로 모두 교체하기보다 기존 K1 전차를 현대화하는 전략을 선택하여 비용을 절감하면서도 강력한 화력과 방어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다수의 전차를 전장에 배치할 수 있어 전력 유지에 큰 이점을 제공합니다.
전장에서 K1의 역할은 분명합니다. 강력한 화력 지원, 적진 돌파, 그리고 아군 병력 보호를 담당하며 그 존재만으로도 강력한 억제력을 발휘합니다. 최신 전투 체계와 함께 작전할 때 K1은 오랜 경험과 개량된 기술력으로 신형 전차에 버금가는 전투력을 보여줍니다. 변화하는 지역 안보 환경 속에서 2026년형 K1 주력 전차는 대한민국의 방위 의지를 상징합니다. 최신 전차는 아니지만 신뢰성과 화력, 개량을 통한 현대화로 인해 오랜 기간 강력한 전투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K1은 잘 설계된 기계가 적절히 업그레이드되면 수십 년간 전장에서 강력함을 유지할 수 있다는 좋은 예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2026년형 K1 주력 전차에 대한 깊이 있는 소개였습니다. 한국의 강력한 전차 전력을 더 알고 싶거나 이런 군사 기술 관련 콘텐츠를 좋아하신다면 꼭 UK Auto Garage South Korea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공유도 잊지 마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UK Auto Garage South Korea였습니다.